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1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른 날과 다르게 조금 내용이 많지 않아요. 오늘의 주제는 주식이 저평가되었는지 확인하는 간단한 방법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주식을 투자할 때 싸게 사면 싸게 살수록 좋다는 거를 아마 기본적으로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지금 싼지 아니면 비싼 건지 요거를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걸 판단을 잘 하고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당 주식이 지금 싼 상태가 맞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은 물론 100% 맞는 건 아니지만 그리고 100% 맞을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미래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확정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얼추 이제 예측이 가능한 방법, 그리고 다른 방법들에 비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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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고 아주 비용이 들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요 주식이 저평가되었는지 고평가되었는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이 방법을 적용할 수 있는 기업은 한정적이에요. 기본적으로 주주의 이익을 최우선시하는 경영자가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만 이 방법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이 뭐냐? 이 방법은 기업이 현재 자사주를 매입하면 해당 기업은 저평가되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기업이 자사주를 매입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그 기업은 저평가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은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워렌 버핏이 운영하는 회사죠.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첫 번째 요 가정에 일치를 합니다. 왜냐하면 워렌 버핏은 아주 장기간 주식 투자를 통해서 높은 수익률을 낸 사람이고, 그리고 그 수익을 주주들에게 아주 적절히 환원을 잘 해온 사람으로 유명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런 트랙 레코드가 50년간 이제 쌓여 있고, 그 워렌 버핏이 한 행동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 워렌 버핏이 주주들을 최우선시하는 경영자라는 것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버크셔 해서웨이는 이제 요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한다는 걸 확인을 했고요. 그러면 이 방법을 쓸 수 있겠죠. 기업이 자사주를 매입하면 저평가 되었을 확률이 높다라는 이 방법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적용을 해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요 버크셔 해서웨이가 다른 기업을 투자하는 데 현금을 쓰지 않고 오로지 자사주를 매입하는 데에만 현금을 쓰면 요거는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기업이 매우 저평가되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워렌 버핏은 투자를 하게 될 텐데 여러 가지 기업들 중에서 굉장히 저평가된 지금 현재 투자를 할 수 있는 기업들 중에서 본인이 이해할 수 있는 기업들인 거죠. 그런 기업들 중에서 가격이 아주 싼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만 투자를 합니다. 근데 그런 게 지금 없고 거기엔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도 포함이 되는 거죠. 투자할 수 있는 기업은. 근데 지금 그 중에서 버크셔 해서웨이가 가장 싸기 때문에 버크셔 해서웨이를 주식을 사는 거고, 그게 결국 자사주를 매입하는 게 되겠죠. 따라서 워렌 버핏이 보기에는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이 가장 싸다라고 보는 거고, 우리는 해당 이제 워렌 버핏을 믿을 수가 있죠. 왜냐면 오랫동안 아주 높은 수익률을 냈던 위대한 투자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를 만약에 이제 투자 판단을 한다고 했을 때 해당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가 자사주 매입하는데 대부분의 현금을 쓴 상황이라면 그때 매입을 하면은 아주 저렴한 가격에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회사를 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반대로 자사주 매입을 하지 않고 다른 기업에 투자하는데 현금을 쓴다면 그거는 이제 그 투자한 기업에 비해서는 저평가된 상태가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에 버크셔 해서웨이보다 다른 곳에 투자를 해서 주주들에게 더 큰 이익을 낼 수 있다면 버크셔 해서웨이는 자사주를 매입하지 않고 그 기업에, 더 싼 기업에 투자를 하겠죠. 근데 지금 다른 기업에 더 투자를 많이 했다라는 건 버크셔 해서웨이보다는 그 기업이 훨씬 더 저평가된 상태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버크셔 해서웨이는 해당 기업에 비해서 저평가된 상태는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버크셔 해서웨이가 현재 저평가된 상태냐 아니냐, 그거에 대해서는 확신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버크셔 해서웨이가 고평가되었기 때문에 다른 이제 기업에 투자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버크셔 해서웨이도 저평가되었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을 버크셔 해서웨이보단 다른 곳에 썼을 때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상황이어서, 다시 말해서 다른 훨씬 싼 기업이 있어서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 투자가, 아니, 자사주를 매입을 하지 않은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버크셔 해서웨이도 저평가되었지만 다른 게 더 저평가된 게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이제 다른 기업에 투자를 하는 상황이라고 해서 꼭 저평가가 안 된 상태다라고 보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이 A 상태보다는 B 상태일 때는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가 덜 저평가된 상태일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만약에 버크셔 해서웨이가 다른 기업에도 투자하지 않고 자사주도 매입을 하지 않고 배당을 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버크셔 해서웨이는 고평가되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나아가서 시장의 많은 기업들 이제 대부분이 고평가되었을 확률이 높아요. 이런 상황이라면. 왜냐면 버크셔 해서웨이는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배당을 하지 않는 기업으로 유명합니다. 과거에 딱 한 번 배당을 했고 그 이후로 한 번도 배당을 한 적이 없고 기업이 가지고 있는 현금은 유보하거나 아니면 그 유보했던 현금을 가지고 훨씬 더 투자 수익률을 높게 낼 수 있는 회사를 인수하거나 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운영을 해왔어요. 그게 주주들에게 훨씬 더 이익이 됐었기 때문이죠. 근데 만약에 아주 긴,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워렌 버핏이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가 배당을 하는 날이 온다면 그때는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는 고평가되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만약에 버크셔 해서웨이가 저평가되었었다면 당연히 자사주 매입을 했겠죠. 근데 자사주 매입을 하지 않고 배당을 한다는 건 버크셔 해서웨이마저도 고평가되었기 때문에 자사주 매입을 하지 않고 배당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추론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동시에 버크셔 해서웨이는 굉장히 다양한 회사들에 투자를 할 수 있는데, 그런 투자 역량이 되는데, 그게 다른 기업들을 굉장히 다양한 기업들을 많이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다른 기업들의 미래를 예측을 할 수 있는 역량이 버크셔 해서웨이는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 역량을 아주 많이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버크셔 해서웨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기업들에 투자를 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해당 기업들도 고평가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저희는 추론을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시장의 많은 기업들이 대부분 고평가되었을 확률이 높다는 것도 함께 알 수 있어요. 네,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주식이 저평가되었는지 확인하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요렇게 이제 주식이 저평가되었는지 이 방법을 사용할 수 있는 기업은 근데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아주 중요한 건 그 기업의 경영자가 기본적으로 주주의 이익을 최우선시하고 있어야 된다 입니다. 근데 이런 기업이 정말 드물어요. 생각보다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버크셔 해서웨이나 이런 오랜 트랙 레코드를 갖고 있어서 이제 그 회사의 경영자가 얼마나 주주의 이익을 최우선시하는 행동을 했는지를 이제 그런 과거의 행동으로 증명을 할 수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만 이 방법을 적용하는 게 안전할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른 날보다 조금 내용이 적어서 아쉬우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매일매일 제가 열심히 좋은 주제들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이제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